네, 반갑습니다. 저는 국립산림과학원 산림바이오소재연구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전권석입니다. 에, 제가 오늘 어, 말씀드릴 내용은 산채류와 약용류의 수급 동향 및 전망이 되겠습니다. 먼저 어, 전체적인 그 말씀드릴 내용의 순서는 먼저 야, 산채류와 약용류에 대한 개항과 다음으로 산채류, 약용류의 각각에 있어가지고의 수급 동향 및 전망에 있어서 대표적인 산채류 품목인 세 품목과 약용류의 두 품목, 그리고 마지막으로 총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산채, 산채류와 약용류의 개항에 대해서 간략하게 어, 두 분의 말씀에 있어서는 스킵을 하고 어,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산물의 총생산액은 음, 이천 년은 이천십구 년도 전년도 대비해서 이십사 퍼센트가 상승함에 있어서 단기소득 임산물의 즉 일곱 개 분야에 있어서의 생산액은 약, 어, 이만, 어, 이조 천억 원으로서 전체 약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중, 어, 산채류가 차지하는 비율은 한 약 한 오 퍼센트고요. 약용류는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릴 산채류의 생산액은, 어, 이천이십 년은 이천십구 년 전년도 대비 십칠 퍼센트가 감소했고, 했고, 약용류는 한 이십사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이 상반된 반비례의 역관계를 지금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 이유나 원인은 이제 차후 제가 사-, 장시-, 상세하게, 어, 전반적인, 어, 각각의 품목에 있어서의 그 생산이나 수출입, 수입과, 어, 수출, 그리고 가격 동향, 그리고, 어, 소비 추이, 수급 전망의 순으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면에 임업 분야의 업종별 종사 호수를 살펴보면은 지금 현재 임업 종사하고 계시는 분이 한 십오만 호 정도 됩니다. 그중 채취와 재배업은, 어, 전체의 한 팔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중에서 산채류는, 어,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약용류는 인가 호수의 한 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할 수 있겠고, 품목별로 살펴보면 산채류는 고사리, 도라지, 두릅의 순이었으며 약용류는, 어, 오미자, 오갈피, 헛개나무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 이와 같은 산채류와 약용류에 있어가지고 이 전반적인 수급 등, 수급 전망은 어, 환경 및 건강에 대한 지금 현재 관심의 증대와 기술 개발에 따른 생산량 증가, 그리고 유통 판매에 있어서의 정부 지원의 필요에 의해서 소비 계층의 확대 또는 인식 변화로 인해서 국내의 소비량은 증가될 것으로 전망되고, 그리고 최근 그 코로나십구 등 어, 과거, 어, 사스라든지 메르스 등의, 어, 범세계적 전염병의 이제 계기로 인해서 면역 관련된 관심도가 증가됨으로써 면역성 정진 기능성 식품 또는 원료 공급의 확대가 필요하다 할 수 있겠고, 보시는 바와 같이 산채류는 먹거리, 약용류는 한의학이나 기능성 소재로서의 다용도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식료품이라든지 치료제를 비롯한 미용, 기호식품이라든지 이와 같은 곳에 다방면으로 기술 발전이 있을 것으로 사료되어 산채류와 약용류의 수급은 전망이 밝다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어, 단기소득 임산물의 다양한 활용 방안이 앞으로 마련되어야 되겠고, 관련 연구 또한 지금 현재 활발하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부산물의 활용 기술이라든지 관련 기술 제품 개발 연구 등이 활용도를 극대화할 필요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산채류 중 고사리와 더덕, 도라지의 대표적인 세 가지 품목에 있어서의 수급 동향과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사리의 국내 생산은, 어, 이천십일 년 오천오백 톤에서 이천십팔 년 만 사천 톤으로 약 한 백팔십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매년 거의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는데, 이는 고사리의 쉬운 재배법과 고소득 작물임을 인식하면서 나온 결과를 할 수 있고요. 이천십구 년, 어, 이천이십 년에는 이, 그 전년도 대비 한 약 한 십육 퍼센트가 감소하는 지금 경향을 보이는데, 이런, 이런 범의 그 이상기후에 의한 냉해의 피해로, 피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생산액은 최근 감소되는 생산량과 비례해서, 어, 감소되는 추세이고요. 그리고 수출량은 이천십팔 년, 어, 삼십팔 톤까지 증가한 후에 최근 대폭 감소하고 있는데, 이는 해외 국민의 소비 경향에 따라서 변동되는 것이 주 원인이라 할 수 있겠고, 수입량은 이천십일 년 삼천육백 톤을 기점으로 최근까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데, 이는 식생활 및 소비 주체의 변화에 의한 주 원인으로 사료됩니다.
가격 동향에 있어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일 년에 생산지와 소비지 간의 약 일 점 육 배의 차이가 있는데, 고사리는 아시는 바와 같이 건조 상태로 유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지와 소비자의 가격 차이가 한 일 점 육 배 정도 이렇게 갭이 많은 것을 알 수 있고, 최근 오 년간의 평균 시장 가격을 살펴본 바 생산지는 이천이십일 년 음, 작년에, 소비지는 이천십칠 년에 가장 높게 나타남을 알 수 있었고, 소비량은 이천이십 년에 만 천 톤을 기준으로 해서 이천십구 년에는 만 삼천 톤 대비 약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했는데, 이는 어, 감소한데 이는 그 전년도 이천십팔 년까지는 완만한 증가를 보이다가 이천십팔 년을 기점으로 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어, 감소의 추세로 전환되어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수급 전망입니다. 수급 전망에 있어서 생산량은 그 냉해 피해라든지 재배 면적의 축소에 따라서 지속적인 감소될 것으로 전망되는데, 그 이유는 이천십육 년 이후 생산량이 증가하다가 도매시장의 시-, 도매시장의 가격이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에 따라서 또한 추가적으로 이상기후에 의한 냉해 피해 또는 인건비 상승, 산지 가격의 하락에 의해서 재배를 포기하는 인가가 증가함에, 증가하는 것이 주 원인이라 할 수 있고, 수입량은 소폭 감소되는데 그 원인은 국산 고사리의 생산량 감소와 더불어 식생활 변화에 따라 수입량 또한 감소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출량은 이천십팔 년에 삼십팔 톤으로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 이후에 십팔 톤 내외로 수출량을 유-, 앞으로도 유지될 전망으로 보이고, 어, 이는 기존 수출국을 비롯한 세계적인 케이푸드 그 인기에 발맞춰 신규 수출국의 앞으로의 확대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어, 생각을 가져봅니다. 소비량은 이천십팔 년에 만 오천 톤이었습니다. 정점에 도달한 후에 지속적으로 지금까지 감소하는, 어, 전망을 보입니다. 어, 보시는 표는, 어, 저희 국립산림과학원에서, 어, 추정되어지는 앞으로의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망치이므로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더덕입니다. 더덕의 생산량은 이천십일 년 팔천오백 톤에서 이천십구 년 만 삼천 톤으로 약 삼십 퍼센트 증가했는데, 이는 건강 관련의 관심 증가와 소비층의 유입으로 사료되고, 어, 전, 이천이십 년에는 전년 대비 약 한 삼십사 퍼센트 감소했는데, 이는 아마 이상 기온에 의한, 어, 생산량의 감소가 아닐까 사료됩니다. 생산액은 생산량과 비례하여 감소 추세를 보이고, 수출량은 이천십구 년 십 톤 내외로, 어, 증가를 했는데, 이는 해외 교민의 식습관 변화 또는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수요가 어, 증가한 것이 주 원인으로, 어, 주요인으로 사료됩니다. 수입량은 이천십이 년부터 천 톤 이상을 나타내며 지속적으로 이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는데, 이 또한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소비층의 다변화라 사료됩니다. 가격입니다. 가격에 있어서의 더덕은, 더덕의 가격은 이천이십일 년 생산지와 소비지 간의 일 점 사 배의 차이인데, 더덕은 주로 생물로 유통을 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생산지와 소비지 간의 가격 차이가 일 점 사 배 정도 난다, 나타나는 것은 앞으로 한번 좀 유심히 살펴봐야 될 상황이 아닌가 사료됩니다. 최근 오 년간의 그 평균 시장 가격에 있어서는 생산지에서는 이천이십 년, 소비지에서는 이천십칠 년에 가장 높음을 알 수 있었고, 소비량은 이천이십 년 만 톤을 기준으로 해서 전년도 이천십구 년도 전년 대비 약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했는데, 이 또한, 어, 감소했으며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원만한, 어, 증가 추세를 보이는데, 그 주 원인이 국민건강식품 이미지 형성 및 소비층 저변 확대가 주 원인이라 사료됩니다. 어, 더덕의 수급 전망에 있어서 생산량은 십구 년에 만 삼천 톤 이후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감소될 전망인데, 에, 이는 기후변화로, 어, 평년과 다른 생육 환경에 의해서 생산량이 감소되었다가 부산물을 활용한 다양한 제품 개발로 활용성 증대를 모색하는, 모색할, 어, 모색해야 되지 않을까 사료됩니다. 또한 수입량은 이천십팔 년 이후 지속적으로 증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어, 국내 생산량의 감소와 건강기능식품 인식 변화에 따라서 증가 추세가 예상됨을 알 수 있고, 수출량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어, 구 톤 내외로 유지될 전망으로 보입니다. 어, 기존, 기존의 수출국인 미국, 중국, 캐나다 등과 한류 영향으로 소비층이 앞으로 안정화되지 않을까 하는, 어, 전망을, 어, 내다봅니다. 또한 소비량은 큰 변화 없이 만 톤 내외로 유지될 것으로 전망되는데, 이는 국내의 고정적인, 어, 수요량에 의해서 국내 생산량에 대해 따라 수-, 어, 수입량을 조절, 어, 조절할 것이며 큰 변동 없이 지속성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어, 보일 전망, 어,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도라지입니다. 도라지의 생산량은 이천십일 년 육천칠백 톤에서 이천십팔 년, 어, 칠천삼백 톤으로 거의 십 퍼센트 내외의 증가폭을 보였, 보였고, 그리고, 어, 또 특히 이천십구 년에 오천팔백 톤이던 것이 이천이십 년 사천구백 톤으로 약간, 어, 급격한 감소 추세를, 어, 보였는데, 이는 여름철 이상 고온에 의한 생육 부진으로, 어, 생육 부진이 주 원인으로, 어, 판단됩니다. 생산액은 최근 감소 추세인 생산량과 비례해서, 어, 감소 추세를 보였고, 수출량은 이천십오 년, 어, 이십팔 톤을 제외하면은 대부분 오 톤 내외인데, 이는 최근 중국의 어떤 국제적인 관계의 악화에 의한, 어, 수-, 어, 수출의, 어, 미진에서 오는 것이 주 원인으로 사료됩니다. 수입량은 이천십팔 년까지 십 퍼센트 내외의 증가 후 최근 감소되는 것, 감소의 전환으로 오는데, 이는 국내 소비자의 식생활 변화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도라지의 가격은 이천이십일 년에 생산지에서와 소비지 간의 차이가, 어, 일 점 사 배 차이 나타나는데, 이 또한 도라지 또한 생물로서 유통됨에도 불구하고 생산지와 소비지 간의 가격이 일 점 사 배로 차이가 나타나는 것은 건조 상태와 생물 상태의 생산지와 소비지 간의 가격 차이가 거의 유사하게 나타나는 것은, 어, 유통관계 체계에 있어 가지고 이 문제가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최근 오 년간의 평균 시장 가격에 있어서는 생산지에서는 이천십팔 년, 소비지에서는 이천십팔 년, 어, 생산지와 소비지 모두 이천십팔 년에서 가장 높게 나타남을 알 수 있었고, 소비량은 이천이십 년에 만 칠천 톤 기준 이천십구 년 전년 대비 십 퍼센트가 감소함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도라지의 수급 전망입니다. 어, 생산량에 있어서는, 어, 이천이십 년 사천구백 톤으로 감소 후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천구백 톤 내외의 생산량으로 나타날 것으로 전망되고, 수입량은 국내 생산량의 증감에 따라 가지고, 어, 수입량도 유동성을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수출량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오 톤 내외로, 어, 미미할 전망을 보이고, 그리고 소비량은 큰 변화 없이 만 육천 톤 내외로 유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약용류의 수급 동향과 전망인데, 약용류 중에서 당귀와 오미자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당귀입니다. 당귀의 생산량은 이천십일 년 이천이백 톤에서 이천이십 년 천이백 톤으로 약 사십오 퍼센트, 어, 많이 감소되었는데, 이런, 어, 당귀의 대, 어, 당귀를 대체할 수 있는 작물 및 재배 인가의 노령화가 주 원인으로, 어, 사료되며, 생산액은 생산량 감소에 따라서 지속적인 감소의 추세를 보이는데, 이는 이천십일 년 어, 오백칠십억 원에서 이천이십 년 백팔십억 원으로 이렇게 급감이, 어, 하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수출량은, 어, 사백 킬로그램 아주 미미함을 나타냈는데, 이것은, 어, 이 원인은 원재료, 어, 생물이라든지, 어, 건조물보다 원재료보다 일부 제품에 첨가되는 형식으로 이제 수출을 하다 보니까 수출량이, 어, 매우 미미하다 할 수 있겠고, 수입량은 이천십사 년을 제외하면은 큰 등락세 없이 사백 톤의 정도 내외로, 어, 저희가 수입을 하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 수입된, 어, 어, 당귀에 있어서는 미용이나 식품 분야에서의 첨가물로 사용되는 것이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또한 가격에 있어서는 당귀의 가격은 이천이십일 년이 가장 높고 이천십구 년이 가장 낮게 나타났으며, 최근 오 년간에 있어서는 월 평균, 어, 시장 가격에 있어서 시월이 가장 높고 오월이 가장 낮았습니다. 시월은 당귀가, 어, 어, 채굴되는, 어, 수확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소비량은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해서, 어, 전년 이천십구 년 대비 약 십오 퍼센트가 감소되었는데, 이는 이제, 어, 이천십사 년 이천칠백 톤부터 최근 이천이십 년까지 완만한 감소 추세를 보였는데, 이는 여름철에, 여름철 고온에 의한 국내 생산량의 감소가 주 원인으로 사료되었습니다. 수급 전망입니다. 당귀의 생산량은 이천이십 년 천이백 톤에서 저조하였으나 이천이십이 년 약 삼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저거, 전망되고, 그리고 천육백 톤의 수준을 나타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수입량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 소폭 증가될 것으로 전망되고, 수출량은 전무한 실정이고, 소비량은 십 퍼센트 내의 증감폭이 있으나 지속적인 소비 패턴으로 향후 소폭 증가에, 증가될 것으로 전망되는데, 그 이유는, 어, 당귀의 경우에는 부인병의 약제 등 치료의 목적으로, 어, 소비됨에 따라 국내 생산량과, 어, 수입량 조절로 소비량 또한 소폭 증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오미자입니다. 오미자의 생산량은 이천십오 년에 만 삼천 톤에서 이천이십 년 칠천이백 톤으로 약 사십오 퍼센트로 감소했는데, 이 또한 오미자의 경우 이런 냉해 또는 대체 작물의 도입으로, 도입이 주 원인으로, 어, 주 요인으로 사료되고, 생산액은 생산량과 어, 타 품목과는 달리 생-, 어, 생산액은 오미자의 경우 생산량과 반비례되게 보시는 바와 같이, 어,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십육 년 이후 최근까지 지속적으로 가격, 가격, 어, 생산액은, 어, 판매액은 증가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는 주 원인은 낮은 생-, 가격 생산량이 떨어짐에 따라서 낮은 생산량에 따른 가격의 상승이 아닌가, 상승이 주, 주요인으로 사료됩니다. 수출량은 이천십칠 년 사십삼 톤의 가공품, 가공품에 의한 수출 물량을 제외하면은 일 톤 미만의 아주 미미한 수, 미미한 수준으로, 어, 수준입니다. 수입량은 이천십삼 년을 기점으로 해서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는데 이는 매년 수입량 큰 유동성을 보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가격입니다. 오미자의 가격은 이천이십일 년 생산지와 소비자, 소비지 간의 간격이 한 일 점 삼 배의 차이 나타나는데, 오미자는, 어, 어, 주로 이제 건조 상태로 유통됨을 알 수 있고, 그리고 최근 오 년간의 평균 시장 가격에 있어서는 생산지는 이천십칠 년, 소비지는 이천이십일 년에 가장 높은 가격이 형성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소비량은 이천이십 년 칠천오백 톤 기준 이천십구 년 전년 대비 약 오 퍼센트 감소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수급 전망입니다. 생산량은 이천이십 년에 칠천이백 톤으로 감소하는 추세이고, 추세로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오천사백 톤 내외로서 생산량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어지고, 수입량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백 톤 내외로 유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처럼 생산량과 수입량에 있어서의 오미자는 주로 이제 건강보조식품으로 사용되어 향후, 어, 생산량이 늘어날 것으로 사료되는데, 사료되며 또한 수입량 또한 국내 소비 경향, 어, 경향에 의해서 유동성이 약간 좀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수출량은 일 톤 내의 미미한 수준이고, 소비량은 이천십팔 년 구천이백 톤 이후 지속적인 감소를 보일 전망이 있습니다. 다음은 그 산채류와 약용류의 어, 전체 다섯 개 품목에 있어서의 총론에 대해서 총론, 어, 종합적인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산물에 있어서의 총생산액은, 어, 전년 대비, 어, 아시, 앞서 말씀드린 두 분의 그 발표 내용에서도, 어, 있었지만 이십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말씀드린 산채류는 약 십칠 퍼센트, 약용류는 이십사 퍼센트가 감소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의 임가소득, 임가 총소득에 있어서도 일 점 일 퍼센트가 전체적으로 감소를 했는데, 이는 농가에 있어 가지고 한 팔십이 퍼센트 수준이고 어가에 있어서는 한 육십, 한, 한 칠십 퍼센트의 수준에 에, 불과합니다. 이 앞으로 우리, 어, 임가들의 그 임가 총소득이 이렇게 향상될 수 있도록 어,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할 수 있겠고, 전체 임업, 어, 종사 호수에 있어서 산채류는 약 한 이십사 퍼센트, 약용류는 한 십이 퍼센트가 차지하고 있었는데, 대다수 이제 산채류와 약용류에 있어서의 향후 생산량, 생산액, 수출량은 이제 감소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지만, 향후 이와 같은 것을, 어, 증가 추세로, 어, 어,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 수입량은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원인으로서는 이제 지금 현재 국내의 인건비라든지 인건비 상승이라든지 그리고, 어, 농산촌의 노령화 또는 기후 변화를 들 수 있겠습니다. 임산물의 브랜드화 및 최신 트렌드 파악을 위해서는, 어, 파악에, 파악에 있어서 웰니스 산업 성장에 따른 임산물의 치유, 건강 이미지의 강화와 또한 임산물의 생산 전 과정에 있어서의 투명화, 품질 안정성을 통한 소비자의 신뢰 확보, 그리고 임산물의 구별 및 특화 브랜드 개발이, 예, 전제가 되지, 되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관련 연구 및 다방면의 지원 사업, 사업이 필요한데, 어, 이를 위해서는 산학연 및 관계부처의 주도하에 신유망 아이템도 개발하고 관련 지원 사업이 추진은 물론 효율적인 유통 네트워크 구축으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예, 지금까지 산채, 산채류 약용류에 대한 수급 동향 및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사님. 예.